구. 공식 기록원을 시작합니다. 기록원만 보는 규칙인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으나 규칙 곳곳에 꼭 알아야 할 규칙이 많이 있으며 경기 중에 기록원과 의논하고 기록을 참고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규칙을 공부하는 전문가로서 기록을 모르면 말이 안 됩니다. 구 점 공일 기록원의 일반 규칙, 구 점 공이 기록지, 구 점 공삼 공식 기록표에 관한 규칙을 계속하겠습니다. 구. 공식 기록원. 구 점 공일 기록원 일반규칙, 구 점 공이 기록지, 구 점 공삼 공식 기록표, 구 점 공사 타점, 구 점 공오 안타, 구 점 공육 단타, 장타의 결정, 구 점 공칠 도루, 구 점 공팔 희생번트와 희생플라이, 구 점 공구 풋아웃, 구 점 일공 어시스트, 구 점 일일 더블 플레이와 트리플 플레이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 점 일삼 와일드 피치 패스트볼, 구 점 일사 볼넷, 구 점 일오 스트라이크 아웃, 구 점 일육 자책점, 구 점 일칠 승리 투수와 패전 투수, 구 점 일이 실책, 구 점 일팔 셧아웃, 구 점 일구 구원 투수의 세이브 결정, 구 점 이공 통계, 구 점 이일 유례 결정, 구 점 이이 개인상 결정의 최소 수준, 구 점 이삼 누적 기록의 규정과 같은 순서로 어, 공식 기록원에 관한 규칙을 계속하겠습니다. 구. 공식 기록원. 구 점 공일 기록원. A. 총재는 모든 경기의 관장을 위한 기록원을 임명하여야 한다. 기록원은 지정된 장소에서 경기를 기록하면서 판단과 관련된 모든 결정권을 갖는다. 타자가 일루에 진루하였을 경우 그것이 안타에 의한 것인가 실책에 의한 것인가를 독자적으로 결정한다.
기록원은 위의 결정을 손으로 신호하거나 확성기로 기자실 또는 방송실로 전달하며 별도의 요구가 있으면 그와 같은 결정사항을 장내 방송원에게 통지한다. 구단 관계자와 선수는 그러한 결정에 관련하여 기록, 기록원과의 의사소통을 금한다. 기록원은 경기 종료 뒤 이십사 시간 이내에 판단에 따른 결정을 확정지어야 한다. 그 이후로는 그 결정을 변경해서는 안되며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그 사유를 첨부하여 곧 회장에게 변경을 신청할 수 있다. 기록원은 어떤 경우에도 공식 베이스볼 규칙에 어긋나는 결정을 할 수 없다. 기록원은 몰수경기, 콜드게임과 매 경기가 끝난 뒤 소정의 양식의 경기 일시, 장소, 대전팀명, 심판의 성명, 경기의 전체 득점과 공식기록 세칙에 정해진 방식에 따라 작성한 각 선수의 개인 기록을 기재한 보고서인 공식 기록지를 작성하여야 한다. 기록원은 이 기록지를 경기 종료 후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사무처에 제출하여야 한다. 기록원은 공식 베이스볼 규칙에 따라 일시 정지 경기가 완료되거나 콜드 게임이 되었을 경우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그 기록지를 제출하여야 한다. B. 일. 기록원은 기록의 균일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공식 기록 규칙을 엄격히 준수하여야 한다. 기록원은 이 규칙에 명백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은 사항에 관해서는 재량권을 갖는다. 이. 세 명이 아웃되기 전에 공수를 교대했을 경우 기록원은 즉시 잘못을 심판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주 이 항 육에 규정한 바와 같이 조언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볼 카운트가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일 때 주심이 볼넷으로 알고 타자를 일 루에 내보낸다든지 교체할 수 없는 투수, 투수 대신 다른 선수가 출전하려 할 경우 기록원은 심판에게 바로잡을 것을 조언하여야 한다.
삼. 일시 정지 경기가 되었을 경우 기록원은 일시 정지가 되었을 때의 득점, 아웃의 수, 각 주자의 위치, 타자의 볼 카운트 등에 관하여 정확한 사항을 기록하여야 한다. 부기. 일시 정지 경기에서 중요한 것은 정지되었을 때와 똑같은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사. 기록원은 플레이에 관한 규칙 또는 심판의 재정과 다른 결정을 내릴 수 없다. 오. 기록원은 리그 통계부서에 공식 기록지를 제출하여야 한다. 리그 통계부서가 보유하는 기록과 기록원의 기록 간 불일치가 발생하는 경우 해당 기록원의 기록지는 관리 대상이 된다. 리그 통계부서와 기록원은 정확한 관리 및 기록을 위해 적극 협력하여야 한다. 육. 기록원은 공격 선수의 타격 순서가 잘못되어 있어도 심판, 양팀 및 누구에게도 그 사실에 대하여 주의를 환기시켜서는 안된다. C. 기록원은 리그의 공식 대표자로서 그 직무에 관한 한 존경을 받고 위엄이 서도록 회장에 의해 충분한 보호를 받아야 한다. 기록원은 임무 수행 중이거나 경기가 끝난 후 감독, 선수, 구단, 임직원에게 모욕을 받았을 경우 어떤 것이라도 그 사실을 회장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구 점 공이 공식 기록지. 기록원이 준비하는 공식 기록지는 리그에서 정한 양식으로 작성하여야 한다. A. 타자와 주자의 기록 항목은 다음과 같다. 일. 타격을 완료한 횟수, 즉 타수. 다음의 경우에는 타수로 계산하지 않는다. A. 희생번트 및 희생플라이. B. 볼넷. C. 몸에 맞는 공. D. 타격방해 또는 주루방해로 일루에 나갔을 경우. 주. 타자의 타구를 야수가 선택 수비로 끝난 뒤 그 타자가 주루방해로 일루에 나갔을 경우에는 타자에게 타수를 기록한다. 타자가 주루방해로 일루에 나갔더라도 기록원이 그 타구를 안타로 판단하였을 때에는 타수를 취소하지 않고 타자에게 안타를 기록한다. 이. 득점의 수. 삼. 안타의 수.
사. 타점의 수. 오. 이 루타의 수. 육. 삼 루타의 수. 칠. 홈런의 수. 팔. 루타의 수. 구. 도루, 도루 실패의 수. 십. 희생번트의 수. 십일. 희생플라이의 수. 십이. 볼넷의 수. 십삼. 고의 볼넷의 별도 표시. 십사. 몸에 맞는 공의 수. 십오. 방해, 주루방해로 일루에 나간 수. 십육. 스트라이크 아웃의 수. 십칠. 포스 더블 플레이, 리버스 포스 더블 플레이가 되도록 땅볼을 친 타자의 이름. 주 일. 예를 들어 주자 일 루일 때 일 루수가 타자의 땅볼을 잡아 유격수에 송구하고 유격수는 다시 일 루수에 송구하여 더블 플레이를 하면 포스 더블 플레이가 되며 아웃시키는 순서를 바꾸어 일 루수의 일 루수가 루에 태그하고 유격수가 주자에 태그하여 더블 플레이를 하면 리버스 보스 포스 더블 플레이가 된다. 주자 만루 때 삼 루수가 타자의 땅볼을 잡아 삼 루에 태그하고 포수에 송구하여 삼 루 주자를 태그아웃 시켰을 경우도 같다. 제일 아웃이 일 루 이외의 루에서 포수아웃되고 제이 아웃이 포수아웃이 될 뻔한 주자가 루에 닿기 전에 태그아웃이 되면 리버스 포스 더블 플레이이다. 타자의 플라이볼 타구나 라인 드라이브를 고의낙구가 아닌 상태에서 야수가 잡지 못하여 위와 같은 병살이 되어도 병살타로 기록하지는 않는다. 주 이. 타구가 병살이 될 만한 땅볼이 되었을 때 제일 아웃을 성립시킨 뒤 제이 아웃을 위한 송구를 야수가 놓쳐 야수에게 실책이 기록되었을 경우 병살이 완성되지 않았더라도 그 타자에게는 병살타를 기록한다. 십팔. 땅볼로 성립된 병살타 및 역방향 병살타의 수. 원주. 타자 주자가 앞주자의 방해로 아웃당한 경우 기록원은 타자에게 땅볼이 되어 병살을 당한 것에 대한 책임을 부여해서는 안된다.
B. 각 야수 기록의 항목은 다음과 같다. 일. 풋아웃의 수. 이. 어시스트의 수. 삼. 실책의 수. 사. 더블 플레이에 참여한 수. 사, 오. 트리플 플레이에 참여한 수. C. 각 투수의 기록 항목은 다음과 같다. 일. 투구한 횟수. 부기, 투구 횟수의 계산은 아웃 하나를 삼분의 일 회로 한다. 선발 투수가 육 회 원아웃에서 물러나면 그 투수에게 오와 삼분의 일 회의 투구 횟수를 기록한다. 선발 투수가 육 회 노아웃에 물러나면 그 투수에게 오 회의 투구 횟수와 육 회의 타석에서 맞이한 타자의 수에 대하여 설명을 붙인다. 구원 투수가 타자 두 명을 아웃시키고 물러나면 그 투수에게 삼분의 이 회의 투구 횟수를 기록한다. 주 투수의 연속회 무실점을 결정하고자 할 때 예를 들면 오 회까지 무실점, 육 회 원아웃 후 주자를 남겨두고 물러난 후 물러난 투수의 책임인 그 주자가 득점한 경우에 이 삼분의 일은 가산하지 않고 무실점 횟수는 오 회로 한다. 그러나 육 회 원아웃 이 루 때 구원 투수가 다음 타자의 안타로 전 투수의 책임인 이 루 주자가 득점하여도 그 뒤에 자기의 책임이 되는 득점을 주지 않고 아웃시켰을 경우에는 이 삼분의 이는 가산한다. 이. 각 투수가 맞이한 타자의 수. 삼. 각 투수가 맞이한 타수의 수. 사. 각 투수가 허용한 안타의 수. 오. 각 투수가 허용한 득점의 수. 육. 각 투수가 허용한 자책점의 수. 칠. 각 투수가 허용한 홈런의 수. 팔. 각 투수가 허용한 희생 번트의 수. 구. 각 투수가 허용한 희생 플라이의 수. 십. 각 투수가 허용한 볼넷의 수. 십일. 각 투수가 허용한 고의 볼넷 수의 별도 표시. 십이. 각 투수가 허용한 몸에 맞는 공의 수. 십삼. 각 투수가 빼앗은 스트라이크 아웃의 수. 십사. 각 투수의 폭투의 수. 십오. 각 투수의 보크의 수.
D. 다음의 내용을 추가한다. 일. 승리 투수의 이름. 이. 패전 투수의 이름. 삼. 각 팀의 선발 투수와 경기를 종료한 투수의 이름. 사. 세이브가 주어진 투수의 이름. 이. 각 포수의 패스트볼의 수. F. 더블 플레이 및 트리플 플레이가 이루어진 내용. G. 각 팀의 잔루수. 잔루수란 주자가 되었다가 득점하, 득점하지 못하고 아웃도 되지 않고 루에 남은 모든 주자의 수를 말한다. 자신의 타구로 다른 주자가 제삼 아웃이 되었을 경우에는 타자 주자도 포함된다. H. 타격이 만루 홈런이 된 타자의 이름. I. 최종회 말에 승패가 결정되었을 경우 결승점이 기록된 때의 아웃의 수. J. 각 팀이 각 회에서 이뤄낸 득점. K. 다음의 순서에 의한 심판 및 기록원의 성명. 일. 주심. 이. 일루심. 삼. 이루심. 사. 삼루심. 오. 좌선심. 육. 우선심. L. 일기 상태나 정전으로 지연된 시간을 뺀 경기시간. 원주. 심판, 선수, 감독, 코치의 부상 치료를 위해 지연된 시간은 경기시간 계산에 포함하여야 한다. M. 홈으로부터 제공된 입장 관중의 수. 구 점 공삼 공식 기록표. A. 공식 기록표의 작성은 선수의 이름을 수비 위치와 함께 타격 순서에 따라 기재한다. 경기 중간에 교체되었으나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한 번도 타격할 기회가 없었던 선수의 이름은 예정된 타격 순서에 기입한다. 부기. 선수가 다른 야수와 수비 위치를 바꾼 것은 아니고 특정 타자 때문에 자기의 수비 위치를 다른 장소로 이동하였을 경우에는 이를 새 수비 위치로 보고서에 기재하지 않는다. 예. 일. 이루수가 외야로 이동하여 외야수가 네 명이 되었을 경우. 이. 삼루수가 유격수, 이루수 사이로 이동하였을 경우.
B. 대타자, 대주자는 임무를 마친 후 더 이상의 출전 여부에 관계없이 대차, 대타자, 대주자로서 별도의 기록 관리를 위해 특수한 부호로 타순표에 기재한다. 대타자는 소문자로, 대주자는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한다. 대타자의 기록은 그들의 역할을 설명하는 것이다. C. 박스스코어 검산법. 팀의 타수, 볼넷, 몸에 맞는 공, 희생번트, 희생플라이, 방해, 주루 방해에 의한 출루의 합계, 그 팀의 득점, 잔루, 상대팀의 풋아웃의 합계가 일치하면 각 숫자가 정확하다는 증명이 된다. D. 타격 순서 착오의 기록법. 타격 순서의 착오로 부정의 타자가 아웃되고 다음 타자에게 투구하기 전에 수비팀의 어필로 정의 타자가 아웃을 선언받았을 경우 정의 타자에게 타수를 기록하고 타격 순서가 제대로 지켜진 것으로 간주하여 부정의 타자가 아웃된 내용대로 풋아웃과 어시스트를 기록한다. 주, 위 기록은 부정의 타자가 단독으로 아웃되었을 때의 기록법이다. 예, 부정의 타자가 다른 주자와 함께 더블 플레이가 되었을 경우 어필에 의해 정의 타자가 아웃을 선언받으면 부정의 타자의 행위는 취소되기 때문에 그 타자의 아웃된 내용을 정의 타자에게 기록할 수 없다. 이럴 때는 포수에게 풋아웃을 기록한다. 부정의 타자가 출루한 뒤 어필에 의해 정의 타자가 아웃을 선언당하였을 경우 정의 타자에게 타수를 기록하고 포수에게 풋아웃을 준다. 그리고 부정의 타자의 출루와 관련된 모든 사항은 없었던 것으로 한다. 두 명 이상이 연속적으로 타격 순서의 착오를 범하였을 경우 모든 플레이를 벌어진 그대로 기록하며 처음에 정의 타순을 놓친 선수들은 건너뛴다. 예를 들어 일 번 타순에 이 번 타자가 삼진, 다음에 일 번 타자가 중견수 플라이로 아웃, 삼 번 타자를 빼놓고 사 번 타자, 오 번 타자가 연속하여 안타가 되었을 때의 기록법은 일 번 타자의 투아웃과 이 번 타자의 원아웃 순서는 바뀌지만 그 타자들에게는 그대로 기록하고 타격을 하지 않은 삼 번 타자는 건너뛰고 사 번, 오 번에 기록한다. 이. 콜드게임과 몰수경기. 일. 콜드게임이 정식 경기가 되었을 경우 칠 점 공일의 정식 경기 규칙에 따라 경기가 종료될 때까지 기록된 모든 개인과 팀 기록을 공식 기록에 포함시킨다. 콜드게임이 무승부가 되었을 경우 승리 투수 및 패전 투수 기록은 제외한다. 이. 정식 경기가 성립된 이후 몰수되었을 경우 몰수될 때까지의 모든 개인과 팀 기록은 공식 기록에 포함시킨다. 몰수승을 한 팀이 몰수 당시의 상대팀보다 많은 득점일 때는 구 점 일칠의 규정에 따라 승리 투수, 패전 투수를 결정하여 공식 기록에 기입한다. 몰수승을 한 팀이 몰수 당시 상대팀보다 적은 득점이거나 동점이었을 때는 승리 투수, 패전 투수는 기록하지 않는다. 정식 경기가 성립되기 전에 몰수 경기가 되면 모든 기록은 공식 기록에 포함하지 않는다. 몰수 사유만 보고하며 결과는 구 대 영으로 한다. 몰수 경기의 승리팀에게는 구 회 경기는 구 대 영, 칠 회 경기는 칠 대 영과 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구. 공식 기록원 중 구 점 공일 기록원의 일반 규칙과 구 점 공이 기록지, 구 점 공삼 공식 기록표에 관한 규칙을 모두 끝냈습니다.